<laughs> 갑자기 눈을 전부, 전부 다, 다 쫑긋하게. 예. 어, 요거, 요거, 요것도 있구나. 예, 머릿속에 이렇게 두세요. 예, 그러니까 뒤에 가면 관하고 식상은 무슨 관계? 음양관계. 음양관계라는 거죠. 예. 그 다음에 인하고 재성은 또 무슨 관계? 예, 음양관계로 결국은 서로가 서로를 짝지어줌으로써 무엇을 준다고 해? 안정성과 고정성을 준다는 거예요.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의 힘의 강약에 의해서 기울어진 양상, 기울어진 양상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, 그러니까 이 그림을 잘 그려보십시오. 예, 머릿속에 잘 그려놓고 그 사람 팔자를 분석하는데 요 그림 하나면, 예, 기본적으로 그 사람의 예, 강화된 운동이나 행위적인 면을 거의 다 분석할 수 있습니다. 예.
그럼 인수하고 식신은 왜 그린다고?
어디요? 인수하고 식성은 물이란 물이 이렇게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결국은 뭐냐면 나를 통하여 결국 물이 짓는 거예요. 요렇게도 물론 짝이 돼요. 짝이 되는데 뒤에 가면 요렇게 짝이 돼요. 요렇게 짝이 되는 게 나옵니다. 이게. 예, 그러니까 예, 관인이 아무리 잘 소통하여 있어도 예, 이 인성이 무엇과 재성과 조화력을 갖추지 못하면 예, 이, 이 인성이라는 것이 예, 결국 예, 오랫동안 작용하지 못하고 안정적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이게. 그 다음에 이도 마찬가지 관하고 식하고. 예. 이게 하나가 빠지면 하나 가지고 결국 목적과 용도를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. 이게. 그 뒤에 이제 갑자기 진도도 나갈 거 그죠? 헷갈리니. 오늘은 이까지만 욕심을 내십시오. 예, 자, 뒤에 가면 결국 이렇게 이제 아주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건데, 이, 요, 요 점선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정말로. 예. 정말 중요한 건데, 예, 이, 이 단계에서는 어차피 그걸 뭐 그 정도 지금 욕심낼 정도 지금 진도가 아니니까, 아, 요런 것도 있겠다. 예. 그 다음에 요 놈하고 요렇게. 이게, 예, 요, 요 나하고 요렇게. 예. 결국 하나의 이 재관과 음양관계죠. 그죠? 재관과 음양관계. 그 다음에 관과 식이 음양관계, 인과 재가 음양관계. 예. 요게 이제 밸런스가 잘 맞느냐 안 맞느냐가 이 사람의 삶이 어떻다고 해. 어떤 운동과 행위 속에 이루어지고 있느냐. 그 다음에 예, 그 양상은 어떠하냐, 안정적이냐, 역동적이냐, 고정적이냐, 이런 거를 가늠하는 수단이 된다는 거죠.